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꿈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풀어보려 합니다. 꿈속 강아지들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강아지 꿈 열 가지 풀이를 함께 알아볼까요? 귀여운 강아지를 만나는 꿈. 꿈에서 귀여운 강아지를 만났다면 기분 좋은 일들이 생길 징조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행운이 따를 수 있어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을 둘러싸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강아지와 함께 노는 꿈. 강아지와 즐겁게 뛰어놀았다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게 될 징조입니다. 답답했던 일들이 해결되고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을 거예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강아지를 안아주는 꿈. 따뜻한 강아지를 품에 안는 꿈은 사랑과 애정을 받게 될 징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긍정적인 교류가 이어질 거예요. 사랑 표현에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세요. 강아지가 짖는 꿈. 강아지가 시끄럽게 짖는 꿈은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예상치 못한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는 암시입니다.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물어뜯는 꿈. 강아지가 무언가를 물어뜯는 꿈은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억눌린 감정을 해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휴식을 취하거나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픈 강아지를 보는 꿈. 아픈 강아지를 보는 꿈은 건강상의 문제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컨디션 관리에 유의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관리에 힘쓰세요. 강아지를 잃어버리는 꿈. 소중한 강아지를 잃어버리는 꿈은 불안감과 상실감을 나타냅니다. 중요한 무언가를 잃거나 놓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어요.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되돌아보고 다시 찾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죽은 강아지를 보는 꿈. 죽은 강아지를 보는 꿈은 슬픔과 이별을 상징합니다. 예상치 못한 이별을 겪거나 소중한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슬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말을 하는 꿈. 꿈속에서 강아지가 말을 했다면 놀라운 소식을 듣거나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될 징조입니다. 직관을 따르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행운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강아지가 나를 따르는 꿈. 강아지가 당신을 졸졸 따라다니는 꿈은 좋은 기회가 찾아올 징조입니다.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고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거예요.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강아지 꿈 해몽 어떠셨나요? 꿈은 우리의 무의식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꿈속 강아지들의 메시지를 통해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